미국에 와 보니까 제가 이런 걸 느낀 게 있습니다. 첫째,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지옥이다. 미국이라고 하는 천당이다. 미국의 이 제도, 법적 제도, 무슨 자유 경제 제도, 자본주의 제도, 천당이다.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천국에는 자본주의도 없고 천국에는 공산주의도 없습니다. 천국에는 다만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사람들 뿐이다 하는 것을 우리 미국에 와 느꼈습니다. 이제 우리 목사님 질문 한번, 미국에 와서 우리 한 10여 년 보면서 가장 충격적인 일이 무엇이냐, 이런 게 물음입니다. 저는 목사입니다. 그러므로 제가 보고 생각하고 하고 싶은 일이라면 교회 말씀을 전하는 이것밖에는 없습니다. 제가 무슨 다른 걸 뭐 하겠습니까? 20년 이상 가까이 하루에 8시간씩 성경 보고 그렇게 노력을 했으니까 이게 좀 미안한 말씀이지만은 제가 아는 것은 성경밖에 없습니다. 또 내가 모르는 것도 성경밖에 없습니다. 그러므로 내가 알아야 될 것도 성경밖에 없습니다. 근데 여기에 와서 우리 많은 교회 TV에 나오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보면서 와, 성경은 저렇게 가르쳐 주지 않는데 왜 성경과 상관없는 일을 또 이 땅에 일어나는 저 사건이 반드시 성경에 답이 있는데 왜 성경에 답은 찾지 아니하고 덮어놓고 사람의 생각에서 답을 찾자고 답이라고 저렇게 야단하고 있느냐. 이거 참 희한한 일입니다. 이게 여기 와서 느껴지는 일입니다.